자, 오늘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공이삼 의학계열 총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의예과를 포함해서 치의예과, 한의대, 또는 수의대, 약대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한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로 의대 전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약대. 자, 이 모든 걸 다 합해서 한 육천구백여 명, 한 칠천여 명 이렇게 뽑는데요. 그 중에 의대가 제일 많죠. 삼천 명 좀 넘고요. 약대도 이천 명 조금 안 되는 숫자로 많이 뽑는데, 자, 퍼센테이지를 놓고 보면, 자, 뭐, 개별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자, 이 의학계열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학생부 교과가 삼십 퍼센트, 종합이 이십오 퍼센트, 논술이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수시 전반적인 게 한 육십 퍼센트 조금 안 되고요. 그다음에 정시가 한 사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자, 이 의학계열을 준비하는 친구들 입장에 놓고 보면, 자, 이 표만 근거에 놓고 보면, 자, 수능으로 정시로 준비하는 게 가장 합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뽑는 인원이 제일 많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바로 정시로 뛰어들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맨 마지막에 제가, 어, 입결 자료를 보여드리겠지만, 어, 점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우리가 뭐 오, 일 등급 맞으면 당연히, 어, 의대 간다고 생각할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 일 등급을 맞아도, 어, 의대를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흔히 말해서 손가락, 다섯 손가락 안에 만큼이나, 어, 수능을 틀려야지 갈 수 있을 정도로 극강의, 어, 정시 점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수시에서 우리가 챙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우리의 실력들을 좀 챙겨놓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의대와 약대가 인원이 제일 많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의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대한민국의 의예과가 총, 의대가 총 서른아홉 개 대학이 있습니다. 아까 삼천 명 좀 넘는데 이제 정원 내에 있는 인원만 한번 따져봤는데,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어, 상위 다섯 개 대학, 흔히 말하는 의대 메이저 다섯 개 대학을 먼저 구분해 봤고요. 서울대, 연대, 가톨릭, 성균관, 울산, 울산대 이렇게 다섯 개 대학을 흔히 말하는 상위 메이저 다섯 개 대학이라고 합니다. 인원수를 제일 많이 뽑아서 메이저냐? 아니죠. 어, 예를 들면 울산대는 뭐 사십 명도 안 되는 인원을 뽑는데 대충 짐작을 하시겠지만, 어, 요 대학들은, 어, 병원, 병상수 기준으로 가장 많은 병상수를 가지고 있는 다섯 개 대학이자, 게다가 또한 이 교육협력병원이라고 하죠. 어, 의학 관련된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배우려면 당연히 공부할 수 있는 실습 장소에 병원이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런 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다섯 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대는 당연히 서울대 병원이고요. 어, 연세대는 세브란스 병원, 가톨릭대는, 어, 성모병원이고, 자, 성균관대는 삼성병원이죠. 울산대는 현대 아산에 사는 거니까 아산병원, 요렇게 대표하는 병원인데, 요 다섯 개 대학이 제일 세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학 선호도, 대학 선호, 서열을 따질 때 의대 관련된 부분은 요 대학들이 요 아래 있는 서울에 있는 대학보다 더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대학들 한번 먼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구체적으로 인원을 좀 파악을 해보면, 자, 서울대, 연대, 가톨릭대, 아까 말했던 메이저 다섯 개 대학부터 이렇게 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권 대학들 이렇게 볼 텐데, 자, 가장 많이 눈에 띄는 게, 자, 요 레벨에서는 흔히 말하는 메이저 대학급에서는 종합전형으로 가장 많이 뽑습니다. 그런데 이따 후반에 말씀드리겠지만, 의예과는, 의대는 교과든 종합이든 논술이든 최저학력이 웬만하면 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세팅되어 있고 그 최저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그런데 오히려 이 서울에 있는 요 대학들이나 이 메이저 대학들은, 어, 종합전형에서 최저가 세팅되어 있지 않는 전형들이, 어, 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 최저가 없다는 얘기는 그만큼 서류나 면접에 대한 비중이, 어, 클 수밖에 없다라는 또 하나의 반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울산대 여기 가로 쳐놓는 요 숫자가 뭐냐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지역 인재 전형이 할당된 숫자입니다. 어, 지방대를 살리기 위해서, 어, 이제 시행을 하는 건데, 어, 우리 의학 계열은 사십 퍼센트 이상 의무적으로 뽑게 돼 있는데, 일단 울산대 같은 경우가 이제 지방에 있기 때문에 네 명인데 이건 얼마 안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숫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제 가천대, 아주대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수도권 대학이 보이는 거죠. 이 대학들 보면, 자, 교과랑 종합이 거의 비슷합니다. 아, 종합 비슷한데, 연대대 이제 원주에 있는 요거는 열네 명의 할당, 한림대도 할당, 이렇게 지역 인재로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빈칸은 지역 인재 전형으로 할당된 숫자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지방으로 이제 내려가 보면, 자, 교과 전형이 훨씬 더 많은 숫자를 뽑는데, 그 중에 이 빈칸 보면 가로에 있는 숫자 보면 지역 인재를 상당히 많이 뽑아갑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물론 지역, 그 지역에 사는 학생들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생긴 거죠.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서울 수도권을 포함한 그 지역에 살고 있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어, 기회가, 어, 사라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경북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교과를 열두 명 뽑는데 지역 할당 인원, 인원, 인원으로 열두 명 다 뽑아가 버리면 실질적으로 교과 전형에 지원을 할 수 있는 인원이 없는 겁니다. 종합 전형에만 지원해야 되는 거고, 그 숫자도 오십팔 명 중에 서른네 명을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한테만 기회를 주는 거라면 이 남은 숫자가 상당히 차이가 크죠. 정시 모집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지방에 있는 대학들을 살리기 위한 이런 방법을 강구하는 건데, 자, 의예과 포함해서 이런 이, 이쪽 분야, 자, 의학계에 관련된 분야를 준비해온 학생들한테는 솔직히 그렇게 달가운 소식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 입장은 되죠. 우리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상당히 많은 기회가 돼서 그 어느 때보다 어, 이쪽 의학계열로 진학할, 어, 기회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지방에 내려가면 갈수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과 전형이 숫자가 많은데 거기에 상당 부분을 지역 인재 전형으로 뽑고 있다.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모집 요강을 잘 살펴보시고 오월달에 나오기를 모집 요강 잘 살펴보시고 자, 작년 대비해서 얼마나 숫자가 지역 인재로 할당이 되었는지, 그래서 남은 숫자가 얼만큼 되는지 잘 보시고 어, 거기에 예상을 하시면서 올해 원서 지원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 자료를 정리하면서 봤는데 어, 생각보다 뭐 말로 사십 퍼센트라 그랬는데 막상 정리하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숫자가 이 할당 인원으로 나가다 보니까 어, 남는 인원이 되게 없어 보이는, 그래서 생각보다 참 우리 의예과를 지원하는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는 좀 막막하겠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그 각 전형마다 한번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죠. 일, 일단 교과 전형부터 알아볼 텐데, 교과 전형 기본적으로 자, 내신을 기반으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서울 수도권의 대학들 놓고 보면, 자, 오히려 최저가 없는, 요, 최저가 다 있는데 최저가 없는 연대 같은 경우는 원래 의예과뿐만 아니라, 어, 추천형 전형은 교과 전형에서 최저가 없기 때문에, 어, 같은 흐름으로 가는데, 어, 이게 상당히 높습니다. 어, 그런데 서울에 있는 대학, 메이저 대학이기 때문에 최저가 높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방에 있는 의대도 거의 수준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고려할 부분은 여러분들 일 년 동안의 모의고사를 잘 지켜보시고, 특히나 유월과 구월달 모의고사를 잘 판단하셔서, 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될 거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감 갖지 마시고 그, 그, 그동안 과정에서 했던 모의고사를 참고해서 최저학력을 맞춰야 됩니다. 사, 오와 삼, 합, 사. 다 세 보이지만, 어, 세 개의 영역을 반영하는 거냐, 네 개의 영역이냐, 게다가 과탐이 두 개냐, 한 개냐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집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 네임밸류만 놓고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뭐 일반 대학은 경희대가 더 높아 보이지만 의대 쪽은 가톨릭대가 훨씬 더 경쟁력이 있는데, 어, 최저만 놓고 보면 가톨릭대가 훨씬 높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괜히 욕심 부리고, 어, 여러분들이 가톨릭대 좋은 거 아는데 이 최저 못 맞추면 낮춰야 되고요. 과탐도 하나냐 두 개냐, 그죠? 그리고 또 소수점 이하 절사, 예를 들면 이 등급, 일 등급하고 이 등급을 맞으면 일 점 오 등급이 되잖아요. 그런데 소수점 이하 절사한다는 얘기는 일 점 오를 일로 봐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유리한 거죠. 그래서 자기의 그 나오는 점수에 맞춰서 최저학력을 좀 잘 보시고 그 최저학 맞는 데에 맞춰서 지원을 해야지, 아무리 좋은 내신이 있더라도 보통 웬만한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의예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전교 일 등, 이 등 학생들일 겁니다. 서울대 지균을 포기하고 또는 서울대 지균을 동시에 쓰면서 의예과 쓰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상당히 자존감도 높고요. 그 다음에 공격적으로 접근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 뭐 아니면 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자기, 어, 욕심만 찾을 것이 아니라 자기 모의고사 성적에 맞춰서, 어, 수능 체제를 좀 살펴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지원하는 전략이 좀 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비단, 어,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지방에 있는 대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합 사니, 게다가 뭐 대부분 그죠? 과탐이 하나냐 두 개냐, 그 다음에 아까 뭐 절사하느냐, 특히나 우리 지방거점 국립대 같은 경우는 약속이란 것처럼 수학을 다 포함시키고요. 또 그 수학이 미적기합니다. 물론 흔히 말하는 이과 계열에서 수학 잘하는 친구들한테는 상당히 유리하겠지만 이과인데 수학을 못한다. 그런데 의예과를 지원한다. 그러면 이 지방거점 국립대에 가기 참 어렵죠. 수학을 반드시 포함시켜서 삼 사를 만들고 뭐 사, 오를 만들고 뭐 삼, 육을 만들고, 이렇게 따지면 제주대학이 제일 그래도 할만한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조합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어, 그리고, 어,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서울권에 있는 종합전형은 어, 최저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같은 흐름으로 갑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직위는 최저가 있고 일반전형은 없고, 고대도 학업우 수형은 있고 결 적합성 없는 거 다 아는데, 여기까지는 뭐 그냥 이해하고요. 오히려 서울대 직위의 최저가 삼 합 칠이니까 오히려 더 만만합니다. 전교 일 등짜리가 쓰는데 삼 합 칠이면 해볼만 하죠. 뭐 고대 학업우 수형은 사 합 오 원래 셌던 전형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다 이해합니다. 연대도 원래 셌고요. 연대는 교과 전형은 최저가 없는데 종합전형 최저가 있고요. 비단 의예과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과도 마찬가지죠. 자, 서울에 있는 다른 대학들도 최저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화여대가 최저가 있는데 그 최저도 상당히 셉니다. 뭐 과학이 하나밖에 적용하지 않지만, 과탐이 하나밖에 적용하지 않지만 사하부 상당히 센 거고요. 같은 비슷한 레벨 치고는 어, 정말 이화여대 특별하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화여대는 교과 전형에 최저가 없고 그 다음에 종합전형에 최저가 있는 건데 그 최저가 어, 의예과다 보니까 더 세죠. 한양대 깔끔하죠. 한양대는 뭐 모든 전형이 어, 최저도 없고, 그죠? 오로지 학생부 하나만 가지고 하는데 한양대처럼 하면 얼마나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또 반대로 얘기하면 한양대를 붙으려면 얼마나 대단한 서류가 갖춰줘야 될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 수도권 지방으로 내려가는데 대학이 되게 많아서 제가 아까 서른아홉 개 대학을 다 할 수가 없어서 종합전형 정리할 수 있는 만큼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자, 전형 방법은 단계형도 있고 일괄 합산도 있지만 대부분 단계형이 많이 있죠. 그런데 어, 종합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최저학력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최저가 어, 생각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교과 전형과 별 차이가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모의고사에 맞춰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의예과는 기본적으로 어, 모의고사에서 최저가 안 나오면 아무리 내신이 좋고 아무리 서류가 잘 갖춰줘도 어, 지원하는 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공부를 필히 미리 베이스로 깔아놓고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안타깝지만 어, 최저가 안 나오면 어, 그림이 떡이 될 수밖에 없다. 어, 강원대 최저가 없는 게 좀 특이하긴 한데 또 그만큼 또 서류나 면접에 대한 중요성이 있겠죠. 자, 그리고 또, 또 다른 이제 우리 전형이 논술 전형인데 논술 전형 딱 열 개 있습니다. 그런데 논술 전형은 자, 숫자가 어, 그 모집 인원이 매년 줄고 있어요. 그죠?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의 일환으로 줄고 있고, 그 다음에 논술은 뭐 여기 뭐 교과 삼십, 뭐 논술 칠십도 있고 논술 백도 있고 뭐 있지만 결국 논술 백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논술 잘 쓰는 것도 중요하죠. 물론 이 논술에서도 수리 논술이냐 또 과학이 들어가 있느냐 또, 또 의학 관련된 논술이 있느냐 가 차이도 분명히 있겠지만 핵심은 이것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입니다. 어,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전교 일 등짜리, 내신 일 등짜리가 쓰기 때문에 어, 약간 최저를 맞추는 게 좀 비등비등한데, 우리가 논술 전형을 쓸 수밖에 없는 친구들이 논술 쓰죠. 내신이 일 등급 대 초반이면 논술 굳이 안 쓰죠. 그리고 서류적인 부분이 준비가 돼 있어도 논술 안 쓰겠죠. 거꾸로 얘기하면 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전반적으로 어, 내신이 갖춰져 있지 않고 또 서류에 대한 준비가 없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대학별 고사를 한 방 딱 시험 보고 어, 그 전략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이런 최저를 맞추기 어렵다는 거예요. 전교 일 등, 이 등짜리가 맞추기도 버거운 이 최저를 논술에만 올인해서 지원해서 여기 맞추기 쉽지 않고, 거꾸로 얘기하면 다른 거는 준비가 안 돼 있지만 최저만큼 확실하게 맞춘다. 그 친구들은 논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최저를 보시고, 최저가 상당히 셉니다. 높고요. 뭐 인하대 같은 경우는 뭐, 어, 세 개가 일 등급에 나와야 된다. 어, 말이 그렇지만 하나 실수하는 순간 다 날아가는 거죠. 그죠? 영어를 아깝게 팔십구 점 맞았다. 그러면 뭐 그냥 물론 뭐 다른 거에서 맞출 수 있지만 과탐도 두 개를 일 등 맞춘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논술도 마찬가지고, 자, 의예과는 최저가 관건이다 라는 말밖에 못 드리겠네요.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소식 의대 입결 자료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학년도 자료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직 다 데이터가 오픈되지 않았고, 어, 정리하는 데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자료를 좀 가져왔습니다. 자, 그런데 전반적으로 일 등급대 초반이죠. 뭐 솔직히 일 점 오 등급도 되게 튀는 점수죠. 근데 이게 삼 등급, 이 점 이 등급, 이건 논술이기 때문에 가능한 점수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뭐 내신이 별 의미가 없고요. 이건 평균 내신이기 때문에 실은 최저는 더 떨어질 겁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죠? 대부분 일 등급 초반입니다. 어, 어마어마합니다. 전교 일 등짜리, 이 등짜리 점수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이 정도는 맞아야 된다. 물론 뭐 아주대 에이스 전형 같은 경우는 일 점 칠도 나오고, 그러니까 어, 내가 일 점 이 등급, 삼 등급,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일 점 삼 등급 넘어가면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도 어떤 면에서는 좀 동의를 좀 합니다. 하지만 서른아홉 개 의대 중에서 어, 꼭 일 점 삼 등급을 넘어갔을 때 전혀 나를 받아줄 수 있는 의대가 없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나에게 맞는 전략을 해서 그 틈새를 비집고 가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일 점 삼 전후의 내신은 좀 갖출 필요가 있고, 그 전에 선행돼야 될 건 최저를 갖추는 거. 자, 그러면 아까 정시 말씀드렸죠. 정시는 어마어마합니다. 어, 할 말이 없습니다. 어, 거의 뭐, 어, 수능 뭐 다섯 손가락 안에 틀려야지만 나올 수 있는 등급이고요. 실수하면 끝장납니다. 그리고 재수에서 삼수에서 심지어는 사수, 오수를 해서라도 의대를 가려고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 N수생들도 있기 때문에 아, 정말로 수능 잘 보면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 년간, 이 년간, 삼 년간 엄청나게 준비했지만 그의 수능을 망치면 또 의대의 꿈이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로, 어, 나는 수능으로 대박내서 의대로 갈 거다라고 마냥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수능 최저 맞추는 것도 되게 어려웠는데 실은 이게 더 어렵습니다. 정시로 의대 가는 게 더 어려워요. 그래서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정말로 나는 하나 두 개 정말 실수로 이거밖에 틀리지 않는다 그러면 곧바로 가면 됩니다. 정시로. 그게 아니라면 어, 잘 나오는 수능 점수를 최대한 활용해서 어, 아까 말했던 교과 전형, 종합 전형, 논술 전형에서 의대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실은 교과 전형은 좋은 내신 가지고 최저만 맞추면 어떻게 보면 되게 깔끔하게 대학을 붙을 수 있습니다. 말처럼 쉬운 게 아니죠. 또 거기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전국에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어, 종합전형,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 포함해서 종합, 종합전형으로 어, 이른바 뽑는 그 인원이 많았는데, 그러려면 구체적으로 각 대학마다 인재상이 무엇이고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지가 어떻게 보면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에 이 모든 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 그 다음 영상에 이렇게 하기로 좀 약속을 좀 드리기로, 드리기로 하고요. 어, 선생님이 준비될 때마다 대학을 좀 분석해서 의예과에 관련된 우리 세특이나 또 우리 생기부의 각 항목에 동아리나 어, 자율 이런 데 어떻게 생기부를 만들어야 되는지, 그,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유익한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조사를 한번 해보고 선생님 기회 있을 때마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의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가고 있는 이 현실의 의대, 어, 희망하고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힘을 내시기 바라고, 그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